있는 그대로 성실하게 조사 잘 받고 그러고 나오겠습니다.
기존의 입장처럼 마약 혐의 부인하십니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말씀 좀 해주시죠. 황하나 씨를 올 초에 왜 만나신 건가요?
황하나 씨가 강요받고
한마디만 해주시죠.
조사받으면서 혐의 계속 부인하셨나요?
그 마약 때문에 제모했다는 의혹이 있는데 혹시 인정하시나요?
경찰이 염색한 것도 의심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 좀 조사 일찍 받고 나오신데 다음에도 공개적으로 나오실 건가요? 오늘 혐의 다 부인하신 건가요?
자, 어제 출석할 때는 비교적 덤덤한 표정이었는데 나올 때는 상당히 피곤해 보였어요. 어제 김태현 변호사가 이런 얘기를 해줬어요. 저렇게 유명인들 경우에는 다시 와서 조사받는 게 가장 힘들다.
자, 한국 시간으로 어제 마약을 구매하기위해 입금한 거래 정황이 담긴 CCTV 공개 후에 경찰에 재출석한 박유천 씨의 모습과 성실하게 조사 잘 받겠다라는 한마디만 남긴 채 그 기자들의 질문에는 아무 대답 없이 조사를 받으러 들어가는 모습까지 지금 화면에 나왔습니다. 여기에 대한 자세한 소식을 좀 들어봐야겠죠? 권선희 리포터.
네, 안녕하십니까. 셰프강 푸드리햅 제공으로 전해드리고 있는 연예뉴스 속으로 연예 IN. 네, 요즘 연예계 불어닥친 각종 마약 관련 사건으로 더이상 대한민국이 마약 청정국가가 아니다라는 안타까운 현실로 얼룩지고 있는 요즘입니다.
네, 맞습니다. 너무 충격적이기도 하고 참 씁쓸한 소식이 연일 이어지고 있어서 마음이 좋지 않아요.
네, 맞습니다.
네.
어제 제가 보도해드렸던 이른바 우유주사라고 불리는 프로포폴과 졸피뎀 상습 투약 의혹으로 상반된 입장을 내놓고 있는 방송인 에이미 씨와 또 가수 휘성 씨의 진실 공방에 이어서 약혼 관계였던 남양유업의 손녀 황하나 씨와 그룹 제이와이제이 멤버 박유천 씨의 진실 공방 또한 연일 뜨겁습니다.
네. 네. 그 지난주에 그 이슈 포커스 시간에 제가 집중 보도해드린 방송 아마 들으셨던 분들은 잘 아실 텐데요. 사실 마약 관련 사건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는 황하나 씨가 경찰 진술에서 전 연인이자 약혼자였던 박유천 씨를 언급하면서 현재 박 씨에게 포커스가 향하고 있거든요.
네네. 네, 맞습니다. 이후 이 박 씨는 기자회견까지 열어서 이 황 씨의 모든 진술을 부인했지만 이 경찰 수사 결과 박 씨의 투약 정황을 이 뒷받침하는 증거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고 보-, 있다 보니까요.
네.
이 현재 박 씨는 사면초가에 빠진 상태입니다.
네, 증거들이 진짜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그 앞서 들려준 영상에서 마약 거래 정황이 포착된 CCTV 얘기가 잠깐 나왔는데 어떻게 된 겁니까?
네네. 박 씨가 올 초 서울의 한 에이티엠기에서 마약 판매상의 것으로 추정되는 계좌에 수십만 원을 입금하는 과정과 또 이삼십 분 후에 마약으로 추정되는 물건을 찾는 장면이 담긴 씨씨티비를 이 경찰청 마약수사대가 모두 확보한 겁니다.
네, 이 부분을 이제 잠깐 제가 조금 덧붙여 드리자면 이제 돈을 먼저 입금한 후에 씨씨티비가 없는 한적한 곳을 지정을 받아서 그 마약을 거기다가 놓고 가면 그걸 얼른 가서 집어온답니다.
네.
그러니까 이른바 던지기라고 불리는 일종의 마약 거래 수법인데요.
어, 그 황하나와 박유천뿐만 아니라 그 얼마 전에 같은 혐의로 체포됐다 풀려난 그 방송인 로버트 할리 씨도 이런 방법을 쓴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 게 맞나요?
네, 맞습니다. 게다가 경찰은 박유천이 황하나와 함께 숙박업소에 들어가는 장면까지 찍힌 이 씨씨티비도 확보한 상태라고 하고요.
네.
이것이 마약 투약을 위해서였는지를 지금 현재 추적 조사 중이라고 합니다.
네. 그럼 이것에 대해서 박유천 씨는 어떤 입장을 내놓고 있나요?
네, 박 씨는 황하나 씨의 심부름을 했을 뿐이다. 자신은 그것이 마약 거래였는지조차 알지 못했다라고 강력하게 부인은 하고 있지만 경찰 측에서는 공급받고 유통하고 구매하고 투약까지 가는 일련의 과정들을 모두 마약 혐의로 보기 때문에 현재까지 드러난 이 박 씨의 정황상 박 씨에 대해서 영장 신청 단계까지 검토 중이라고 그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이게 이제 CCTV 정황을 어, 보신 분들은 에, 아시겠지만 이게 집어가는 그게요, 굉장히 신속하게 아주 뭐 죄 짓는 것처럼 빠르게 어, 몰래 집어가듯 그렇게 집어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뭐 그것뿐만 아니라 예, 이번에 경찰에 출두하면서 박유천 씨가 제모하고 어?
네네.
뭐 염색하고 이러고 경찰에 출두했잖아요. 그러니까 증거인멸이 의혹이 있다 이런 보도도 있었는데 그건 어떻게 됐나요?
네네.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박유천 씨는 콘서트를 앞두고 주기적으로 이 신체 일부를 제모해 왔다고 이렇게 입장을 내놓긴 했는데요.
네. 네.
뭐 이미 경찰이 전혀 제모하지 않은 다리 부분에서 충분한 양의 다리털의 모근까지 채취해서 국과수에 제출한 바 있다고 이 법률 대리인을 통해서 밝히기는 했습니다만, 뭐 현재 뭐, 뭐 주사 자국까지 나오고 있어서 뭐 모르겠습니다.
네, 네, 네.
끝까지 어쨌든 지켜봐야지 될 것 같습니다.
네. 다리에서 아, 아마 채취를 안 했으면 눈썹을 뽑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네, 눈썹을 한 이백 개 정도 뽑는다 그러더라고요.
네, 어쨌든 뭐, 음, 그 이백 개가 될까요, <laughs> 눈썹이?
모근까지. <laughs> 네, 이백 개나 뽑아야 그게, 어, 잘 채취가 된대요.
<laughs> 아, 나온다고요?
네, 그게 나온대요, 분석이. 자, 이제 뭐 그 수사 결과만 남은 것 같은데 만약에 박유천 씨의 혐의가 인정될 경우에 받게 될 그 처벌 수준이 있겠죠.
네.
어떻게 될까요?
네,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상 이 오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한다고 하고요.
네.
만약 황하나 씨가 현재 주장하고 있는 대로 황 씨가 잠들었을 때 박유천 씨가 강제로 투약을 했다는 것이 사실로 입증이 된다면 마약류 관리 법률상 처벌받는 것 이외에도 형법상 상해죄가 성립이 돼서 박유천 씨는 칠 년 이하의 징역 판결을 받을 수 있다고도 전해지기도 했습니다.
네. 네, 칠 년 이하의 징역 판결. 거기에 대해, 거기에다가 이제 뭐 사실 혐의가 이렇게 있다 하고 황하나 씨가 얘기를 했을 때 나는 아니다 그러면서 막 자기가 나와가지고 다 밝히고 나서 이제 그게 사실로 드러나면 그 창피함은 어떻게 할 거예요?
네네. 네. 네. 네.
너무 속상하죠.
<laughs> 뭐, 글쎄요, 뭐, 끝났다고 봐야죠.
그쵸? <laughs> 그쵸. 아, 참 안타깝습니다.
<laughs>
자, 아무튼 사면초가에 빠진 박유천 씨 소식 잘 들었고요.
네.
오늘 끝곡 궁금합니다. 뭔가요?
네, 최병호 선생님의 걸작가요 앨범 수록곡입니다.
네.
좀 오래된 곡이기는 한데요. 사면초가라는 제목의 노래입니다. 이 곡 띄워드리면서 지금까지 저는 권선희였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복통수 한국조의 고향 땅이 그리워 강동자재 팔천 군사 흩어졌느니 우민 잘 있거라 낸들의 할소냐. 역탈산 황우런들 내 어이 할수냐. 바람에 지는 낙타 이 마음을 아는가 돌아서는 마란장에 갑옷이 운다. 우민 잘 있거라 낸들의 할소냐.
세계를 하나로 언제 어디서나 여러분과 함께하는 내 손안의 방송국 위코리아입니다. 위코리아 제공십오 아홉 시를 알려드립니다.
새 앨범을 낸 방탄소년단이 세 건의 기네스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신곡 작은 것들을 위한 시 비디오가 이십사 시간 동안 가장 많이 본 유튜브 비디오와 뮤직비디오, 그리고 케이팝 가운데 이십사 시간 동안 가장 많이 본 유튜브 뮤직비디오 등 모두 세 가지 부문에 올랐습니다. 엘에이 다저스 류현진이 내일 밀워키 브루어스전에서 선발 복귀전을 치릅니다. 류현진은 지난 십육 일과 십구 일에도 불펜 피칭을 했, 했, 했으며 재활 등판은 필요하지 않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차량 엔진 화재로 대규모 리콜을 단행했던 비엠더블유가 미국에서 판매한 십팔만여 대의 차량에 대한 추가 리콜을 실시합니다. 이천육 년 이후 출시된 열두 개 차종에 이르는 삼 시리즈, 오 시리즈, 지 포 시리즈 차량입니다. 씨비비은행이 조앤 김 행장의 연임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임기는 삼 년이며 오늘부터 효력이 발생됩니다. 이천십일 년과 이천십사 년에 이어 또 한 차례 연임에 성공했습니다. 미주 한인사회에서 친환경 젖병 세척제로 유명세를 타고 있는 에티튜드 주방세제의 한국 수입품에서 가습기 살균제 성분이 검출돼 통관 금지 및 수거 폐기하기로 결정됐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대선 캠프의 러시아 연루 의혹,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의 사법 방해 의혹을 조사한 로버트 뮬러 특검의 보고서 편집본이 전격 공개됐습니다. 그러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사법 방해 의혹 증거를 특검이 발견하지 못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연방이민당국이 불법 체류 신분의 이민자들을 취업시킨 고용주들을 적발하기 위한 목적으로 직장 급습 단속을 펼치고 있지만 실제 불체 종업원들을 위주로 단속을 펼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연방이민세관단속국 아이스는 이천십팔 회계연도 미 전역에서 불법 체류자 칠백이